돌이켜보면 인생에는 이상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항상 비슷한 지점에서 멈췄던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조금 해보다가 아직 결과는 없고 이 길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꾸준함이 부족해서, 의지가 약해서. 하지만 이 설명은 너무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사람이어도 어떤 영역에서는 끝까지 가고 어떤 영역에서는 유독 빨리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뇌는 결과의 크기보다 보상이 언제 오는지에 훨씬 민감합니다. 그래서 공부, 커리어, 새로운 환경 적응처럼 보상이 늦게 오는 영역에서는 판단 오류가 자주 발생합니다. 직장에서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었을 겁니다. 열심히 했는데 성과는 바로 안 보이고 평가는 애매하고 주변은 조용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는 더 성장하기 어렵겠지? 문제는 이 판단이 충분한 시간 데이터를 갖고 내려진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도파민을 흔히 보상의 물질이라고 부르지만 더 정확한 표현은 보상 예측 신호입니다. 도파민은 보상이 올 것이라고 예상할 때 가장 크게 분비됩니다. 그래서 예상했던 시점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뇌는 아주 빠르게 동기를 걷어갑니다. 투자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조금만 지나면 오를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걸립니다. 그 순간 뇌는 이 선택은 틀렸다고 결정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보면 가격은 결국 구조대로 움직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문제는 결과가 아니라 기다린 시간이었습니다. 뇌는 생존을 위해 빠른 일반화를 합니다. 짧은 과거 데이터를 전체 미래로 확대합니다. 이건 위험을 피하는 데는 유리하지만 장기 보상이 필요한 선택에서는 거의 오류를 만듭니다. 공부를 생각해 봅시다. 당장 성적이 안 올라도 어느 정도는 버팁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보상이 늦게 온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중요한 선택들은 다릅니다. 보상 시점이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뇌는 계속 잘못된 기준을 세웁니다. 여기에서 인생이 갈리는 질문이 등장합니다. 이만큼 했는데 왜 안 되지? 이 질문은 감정 기반 질문입니다. 반대로 이건 언제 반응하지? 이 질문은 구조 기반 질문입니다. 대부분의 후회는 첫 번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새로운 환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불편하면 안 맞는다고 결론을 내리고 아직 적응 중인데도 실패로 해석합니다. 뇌는 아직이라는 상태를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우리가 실패라고 부르는 것의 상당수는 사실 실패가 아닙니다. 보상이 아직 오지 않았는데 실패로 계산한 상태입니다. 이 착각을 반복하면 인생은 항상 중간까지 가본 사람으로 남게 됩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판단 오류는 마음을 다잡는다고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기본 설계에 가까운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뇌는 원래 확실하지 않은 미래보다 지금 당장의 안정을 훨씬 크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결과가 늦어지는 순간 위험하다고 판단합니다. 이건 뇌의 과잉 보호에 가깝습니다. 특히 불안이 높은 상태에서는 이 오류가 더 강해집니다. 스트레스가 높아지면 뇌는 장기 예측보다 단기 회피를 우선합니다. 그래서 힘든 시기일수록 더 쉽게 결론을 내리고 더 빨리 그만둡니다. 이건 약해진 게 아니라 뇌가 생존 모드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착각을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무엇이 달라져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뇌가 흔들리는 순간을 없애는 게 아니라 그 순간을 미리 예상해 보는 것입니다. 보상이 늦어지는 구간에서는 불안이 생깁니다. 의심이 커지고 결론을 서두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지점을 미리 알고 있다면 그 감정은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그 불안은 틀렸다는 증거가 아니라 아직 보상 구간에 도착하지 않았다는 신호가 됩니다. 이 차이를 아는 사람은 포기를 덜하고 이 차이를 모르는 사람은 항상 비슷한 지점에서 멈춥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끝까지 가본 사람이 적은 건 어쩌면 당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보상 시점을 버티는 뇌의 구조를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보상 시점에 대한 기준을 먼저 세우는 것입니다. 이 기준이 없으면 뇌는 언제나 가장 보수적인 결론을 내립니다. 아마 지금 떠오르는 일이 하나쯤 있을 겁니다. 너무 빨리 포기해버린 선택. 그게 정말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뇌가 시간을 잘못 계산한 거였을까요? 오늘은 그 질문 하나만 남기셔도 충분합니다. 여기는 픽바이트 마인드였습니다.